자기 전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있었던 모든 생각은 다 내려놓고 편안하게 잠에 들기 위해서 눈은 스르르 감고 온몸의 긴장은 푹 떨굽니다. 몸의 모든 기관들이 쉴 수 있게끔 머리가 편안해진다. 얼굴이 편안해진다. 어깨가 편안해진다. 가슴이 편안해진다. 온몸의 긴장이 툭 땅으로 다 떨궈진다 라고 하셔서 자기 전 이완 상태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약간 졸린 상태에서 오늘 하루 있었던 아주 행복하고 감사한 일을 떠올립니다. 누구와 있을 때 가장 행복했나요? 어떤 사람과 있을 때 가장 자신은 밝게 웃고 있나요? 나를 행복하게 하고 웃게 만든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눈과 얼굴의 표정을 보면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는 인사를 전합니다. 그 영혼의 존재가 행복할 수 있도록 당신이 행복하기를, 당신이 성공하기를, 당신이 평화롭기를, 당신이 기쁘기를, 당신이 건강하기를 이라고 해서 자애 명상을 전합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가슴에 왼손과 오른손을 포개서 손을 얹어놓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만의 행복이 아니라 타인의 행복을 기도해주고 기원해주는 것은 내 심장에 사랑이 가득하게 하여 몸의 면역력뿐만 아니라 모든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명상입니다. 타인이 잘 되기를 빌어줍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떠올리고 있는 이 사람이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에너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있었던 모든 생각이나 감정, 안 좋았던 기분은 역시 이 행복한 사람의 얼굴의 미소로 모두 다 정화시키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있었던 모든 에너지를 정화시키기 위해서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용서합니다. 10번 외치고 자겠습니다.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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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졸린 이 느낌으로 편안하게 모든 불을 끄고 전자기기 다 끄고 해야 할 일은 내일 새벽에 일어나거나 아침에 일어나시고 그때 하시고 지금은 푹 편히 주무십니다. 그리고 내일 일어났을 때 행복한 생각, 감사한 생각을 하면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셔서 행복한 미라클 모닝을 하시기 바랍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내쉽니다.